예, 배추를 우리가 언제 심었죠?
아,
십팔 일 날 심었으니까 오늘이 정확히 이 주 됐네요. 어, 이 주 됐는데 뿌리 활착 완전히 되고, 아, 그, 그 우리 저 옛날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하잖아요. 흙냄새 맡은 것 같아요. 이제 한마디로 땅에 적응한 것 같아요. 예, 근데 아, 이때, 어, 이 정도 시기에 이 주 정도 됐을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. 혹시 뭔지 아세요?
글쎄요, 뭐, 뭐가 있을까요?
음, 이것도 사람하고 똑같아요. 이제 말하자면 이 모유를 끊고 이유식 단계에 들어갈 시기인데, 어, 이때 중요한 게 이 영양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
아, 그래야 되겠네요.
예, 맞아요. 예, 그래서 우리 영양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는 우중 <laughs> 촬영 중입니다. 또 떨어지고 있네요. 어, 근데 비 와도 이 액비 주는 건 오히려 더 좋아요. 괜찮아요. 예, 그래서
근데 배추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네요.
좋아졌어요. 며칠 사이에.
예.
예.
벼룩벌레는 다 도망간 것 같아요.
도망 안 갔어요. <laughs> 여기 다 있어요.
아, 있어요?
예, 이게 배추 크는 속도가 이제 이 빨라지니까 얘들이 표시가 잘 안 나는 거죠.
아, 아,
근데 이 사람으로 말하면 이유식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액비로, 이 액비로 할 건데요. 어, 이 액비를, 어, 비료를 팍팍 줘버리면 편하고 좋아요, 나도.
아, 그러겠죠.
어, 근데 이제 그러기는 싫고 해서 액비를 만든 건데요.
예.
에, 이 액비는 풀을 갖다가, 어, 액비로 만든 거하고, 어, 그 다음에 아미노산하고, 어, 그 다음에 또 특별히 제가 만든 종합 영양제를 섞은 겁니다. 예, 이것은 쇠비름 액비 이십 리터에 일 리터쯤 타도 됩니다. 예, 그 다음에 생선 아미노산 이십 밀리리터만 하겠습니다. 예, 이것은 직접 만든 액비고요. 종합영양제입니다. 이것도 이십 밀리리터만. 아, 그래서, 어, 이렇게 액비로, 어, 지금 이유식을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줘볼게요. 줄 때는, 어, 어리기 때문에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.
네.
여기서 켜고 스위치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 정도 주면 됩니다. 또, 예, 구멍이 뚫어져 있죠?
며칠 전에 줬거든요. 지금 세 번째 주고 있습니다.
배추 속에 그냥 꽉꽉 차, 들어차겠네요.
어, 꽉꽉 들어차는 것도 좋지만, 어, 배추가 큰 것보다도 이렇게 키우면 균형 있는 영양을 공급해주면 건강한 배추로 키우는 거죠.
그쵸? 예. 아, 기대되네요.
예, 기대하세요.
네.